어, 랩 잘하시잖아요.
저 랩, 아, 저 랩을 진짜 못하는데.
형 진짜 제일 자신 있는 랩 해보세요.
랩 뭐 있지? 뭐 있지? 랩.
정말 자신 있는 거. 형
누구보다
형 솔로 앨범에 있는 랩. 타블로 형.
솔로 앨범에 있는 거. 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아, 못하겠다 이거. 랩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형 가수예요, 형. 할 수 있어요, 형.
아, 가사가 뭐지?
할 수만 있다면 할 수.
뭐 할 수만 있다면 널 위해 할 수 없는 게 없는데 해선 안 될 것은 쉽게 하던 난데 이건 잘 안 돼.
어,
네, 뭐 이런
목소리가 비슷하네요.
느낌 있네.
아, 팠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디까지 봤어요? 아, 미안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동우 씨.
예.
<laughs> 이 댓글 웃기다. <laughs> 동우 씨 소개해 주세요.
아, 동우 오빠 화내봐요?
어, 진짜 화, 화내
화내봐요?
아, 동우 씨가 진짜 화를 잘 안 내는 성격이잖아요.
어, 이거 어떻게 화내봐요? 화...
저희 멤버들 중에서 유일하게 화냈던 멤버가 성열 씨랑 엘 씨인데 동우 씨가 화를 내게 했던.
<laughs> 어, 이거를 그러면은 어, 그 혹시 단어 같은 거 뭘, 뭐라 하면 될까요?
오케이. 아, 그냥 아무렇게나 화를 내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내세요.
네.
하나, 둘, 셋.
야, 이놈의 자식아!
어, 근데 비슷해요.
잘하는데요?
화낼 때도
멋있다.
어, 잘하는데?
근데 성규 씨.
예.
그 와중에 비가 와요.
예, 비가 오니까.
인피니트.
네, 인피니트.
예.
뭐 우리가 가는 데마다 비가 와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현 씨 댓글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우현 씨.
하지 마요.
우현 오빠 남나틴 댄스 보여주세요.
하지 마.
예, 이거 한번 보고 가야죠.
하지 하지
자, 하나, 둘, 셋, 넷. 시간이 없어요. 비가 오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아, 리얼하게. 자, 하나, 둘, 셋.
진지하게, 진지하게.
몇 번째 하는 거야?
그 표정을 해줘야죠, 표정을.
누구야?
형, 입 벌려줘야 돼, 입 벌려줘야 돼.
표정을 해줘야죠, 우현 씨.
입을 벌려줘야 돼.
하나, 둘, 셋.
입 벌려줘, 입 벌.
아, 리얼하게, 리얼하게.
됐습니다.
아, 예, 됐습니다. 자, 다음 호야 씨 소개해 주세요.
호야 오빠, 호야 오빠 이번 안무 살짝 보여주세요.
아, 그런 댓글 없었죠. <laughs> 자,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호야 오빠, 주부애 보여주세요. 주부애란, 주부애란 주먹을 부르는 애교라고 합니다.
네. 주먹을 부르는 애교죠.
자, 주부애 준비됐죠?
아, 주부애?
저 시간이 없어요. 지금 비가 오니까. 자, 하나, 둘.
주먹 못 부르겠네.
자, 제가 주먹 바로 듭니다.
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셋.
아, 아직, 아직, 아직. 아, 이 정도는. 예. 아, 아,
하나, 둘, 셋.
더 귀엽게, 형. 완전 하나,
아, 귀엽게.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 더 귀여워, 더 귀여워야 돼, 더.
오케이, 알겠습니다. 성규 씨, 노래하죠.
주먹을 부르고.
네, 어, 저희가 사실 예전과는 다르게 지금 비가 오고 있는 관계로
네.
네.
라이브를 바로 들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라이브, 인피니트 라이브.
라이브.
이게 저희가 비가 올지 저희도 몰라가지고 이렇게 회사가 준비성이 좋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저희가 가는 곳마다 항상 비가 이렇게 빨리 와가지고.
예. 네, 회사에서 대비를 하나도 안 해놨더라고요.
기상청을 보셨으면 알 텐데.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본의 아니게 바로 라이브를 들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자, 우리 인스피릿과 함께하는 라이브. 자, 가보시죠.
라이브.
아니, 아직 어떤 노래인지 소개를.
아, 아직, 아직, 아, 아직인가요?
어떤 노래 할 거예요?
예, 예. 예, 지금 저희가 부를 노래는요, 저희가 녹음을 하면서도 정말 좋아했던 곡인데요. 바로 마주보며 서 있어라는 곡입니다.
야.
한편의 영화처럼 이별의 한 장면이 그려지는 곡인데요.
와.
여러분 좋게 들어주세요.
네, 그러면은 본의 아니게 바로 라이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마주보며 서 있어.
여기에 우리 둘이 서 있어 서로 마주 보면서 슬픈데
조용해 모두 멈춰진 듯해 싸늘한 바람만이 감도네.
이대로 난 너를 보내기 싫어. 난 이제 선택을 해야만 해. 널 위해 날 위해.
네 눈을 보면서 이별을 고하려 하네. 우리 마주보며 서 있어. 우리 마주보며 울었어. 마주 잡았던 두 손 흩어지네. 이제 안녕. 이제 우리 헤어져야 해. Yeah. 이제 우리 이별해야 해.
어, 난 우리 함께한 시간 고통 기쁨 모두 잊을게. 지금 이 순간부터
네, 감사합니다. 아, 마주보며 서 있어라는 노래를
고맙습니다.
어색하다 이거 되게.
근데 <clears throat> 제 노래를 들어보니까 지금 비 오는 이 날씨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아, 지금 많이 당황들 하셨을 거예요.
네.
저희가 갑자기 <laughs> 와가지고 비가 온다고 해서 노래를 부르고, 어, 뭐, 지금 뭐 우비를 <laughs> 아, 아끼기는 소중하니까, 예.
네. <laughs> 네. 네. 아, 아, 예. 아끼는 예, 소중하니까요.
저희가 빨리 비가 오니까, 아.